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로버트 J 윅스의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열 가지 방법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회적 거리두기로 우리가 생각한 일상에서 엄청나게 떨어져서 살고 있는 요즘 꼭 필요한 책이지 않을까 하는데요. 그야말로 많은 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도움이 될 책일 것 같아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저한테는 다른 책들보다 얇고 간단한 듯 하면서도 생각을 많이 하게 한 책입니다. 책에 종교적인 요소가 섞여 있기는 하지만 종교적인 부분을 따로 떼어 읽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많은 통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자 소개를 먼저 하자면 로버트 J 윅스는 미국 필라델피아 하네만 의대에서 심리학 박사 학위를 받고 수많은 대학과 전문 교육기관에서 심리학, 약학, 사회사업, 간호학, 신학 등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르완다 내전 구조대원들과 캄보디아 구조요원들의 심리치유 인터뷰를 진행했으며 이라크전 참전 용사들을 치료하는 전문의들을 대상으로 상담 및 심리치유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사막을 건너 만족하며 살기 등 사십여 권이 넘는 책을 썼고 현재 로욜라대 메릴랜드 교수로 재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자가 말하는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열 가지 방법은 잔가지를 신중하게 자주 쳐주고 나만의 회복 방법을 찾고 지나친 감정이입을 피하고 숨겨진 가능성을 발견하고 영적 침체를 이용하자는 것입니다. 영적 침체란 뒤에서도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삶과 죽음을 어떻게 믿고 바라보느냐와 같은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째는 냉철하면서도 친절하게 행동하고 사소한 행동 속에서 사랑을 찾고 하루하루 균형 잡힌 시각을 갖고 나와 세상 사이에 소박함이라는 울타리를 쌓고 내 안에 안식처로 자주 돌아오는 것까지 총 열 가지를 저자는 말합니다. 영적 침체라는 단어를 제외하고는 아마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세이 형식으로 열 가지가 각각 어떤 방법인지 이야기해주고 있고 자신이 어떻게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전달하고 있으며 여러 사례를 들어가면서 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힘든 일, 트라우마, 심리적으로 고통받는 것을 상담한다는 것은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우리도 아마 충분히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자는 이십 년을 넘게 그런 과정을 겪으며 본인의 영혼이 지하로 내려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준 상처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고 자기의 이중적인 모습에 대해서도 생각하며 이 책을 써내려갔고 그 노력의 산물이 이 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혼이 지하로 내려가는 와중에도 저자는 그 속에서 배우려고 했으며 어제보다 한층 더 성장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저자와 우리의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목표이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어진 삶을 충분히 즐기고 자신과 주위 사람들을 모두 잘 보듬어야 한다고 합니다. 열 가지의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잔가지를 자주 신중하게 쳐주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자신에게 비현실적인 기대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를 확실하게 쳐낼 수 있어야 하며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거절할 것은 거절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의 요구를 모두 들어줄 수는 없기 때문에 적절하게 거를 것은 걸러야 한다는 것인데요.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는 내가 제대로 서야 하며 내가 내 삶의 중심을 찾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물러서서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나에게 지금 필요 없는 가지들을 쳐내는 것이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나만의 회복 방법을 찾자는 것입니다. 저는 마음이 답답할 때 걷거나 가벼운 책을 읽거나 몸과 마음을 모두 회복하고 싶을 때에는 여행을 가는데요. 저자는 늦잠을 자는 것을 회복 방법으로 생각하고 늦잠을 자려고 하였으나 본인을 찾는 전화에 늦잠을 잘 수 없었고 계속해서 밀려드는 일에 정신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 회복을 하지 못하면 자아의 한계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무궁무진한 자아에 담긴 에너지도 회복 시간을 갖지 않는다면 고갈된다고 합니다. 현대인들은 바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면서 자아를 돌아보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누구나 받을 수 있지만 그 스트레스를 푸는 것도 중요하며 짧게라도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을 꼭 가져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의사, 간호사, 교육자, 심리 치료사, 구조대원, 목회자 등과 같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고 함께 공감해주고 힘든 일을 함께 느끼는 사람들은 더욱더 그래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개인 개인의 삶에 들어있는 사막의 오아시스를 찾아야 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세 번째는 지나친 감정이입을 피하자고 하는데요. 주위 사람들에게 좋지 못한 일이 생기면 그들이 가지는 공허함과 두려움, 나약함, 슬픔, 절망 등을 우리는 같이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사람과 만나면서 생기는 고통과 상처에도 힘듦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그럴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어떤 것 때문에 자신이 힘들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지를 물어보라고 합니다. 명상이나 자신만의 조용한 시간을 가짐으로써 객관적인 감정을 찾아야 한다고 하며 스스로를 성찰하고 그 안에서 배움을 얻어야 한다고 합니다. 너무 다른 사람들 또는 자신의 감정이 삶의 균형을 깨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숨겨진 가능성을 발견하자고 합니다. 우리가 가진 가능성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실패라는 경험을 소중히 여기고 작지만 친절한 행동이 지닌 가치를 생각하라고 하는데요. 실패 속에서 우리 자신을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 성찰하게 되며 용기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걱정은 가능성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으며 마크 트웨인 역시 걱정은 바보 같은 짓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책에서는 걱정과 관심을 비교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걱정은 우리를 쇠약하게 만들지만 관심은 우리를 자유롭게 놓아준다고 합니다. 또 걱정은 우리를 그 생각만 하게 마비시키지만 관심은 우리를 마비시키지 않는다고 합니다. 관심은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게 하고 할 수 있는 일을 결정하도록 돕는다고 하는데요. 약간의 걱정은 앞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지만 우리의 앞길까지 막는 걱정은 놓아야 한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영적 침체를 이용하자고 하는 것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 침체는 우리가 삶과 운명 혹은 죽음을 믿고 바라보는 관점에 대한 것을 다룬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사건들이 있을 때 우리의 영적 침체는 이미 시작되고 있으며 침체를 겪게 되면 그렇게 만든 것에만 우리는 집착하고 고통을 잊기 위해서 알코올 중독에 빠지거나 워커홀릭이 되거나 종교를 맹신하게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침체 상태가 된다면 우리는 객관적으로 그 부분을 바라보고 현재에 대해서 생각하며 지금 이 순간을 즐겁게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은 단번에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나에게 필요한 것, 좋은 것, 치유할 것들을 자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째는 냉철하면서도 친절하게 행동하자고 하는데요. 자신에게 관용을 베풀어 친절하게 행동하면서도 객관적인 시각으로 스스로를 냉철하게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케네스 리치가 자신이 경멸하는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 경멸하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라면 더욱 그렇겠죠. 라고 한 것처럼 우리는 자기를 먼저 사랑하고 자기에게 친절해야지만 다른 사람에게 친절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곱째는 사소한 행동 속에서 사랑을 찾자고 합니다. 나에게 친절해야 다른 사람에게 친절할 수 있는 것처럼 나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말 한마디를 하면서 기운을 줄 수 있도록 하자고 저자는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돌아보지 못해 다른 사람을 사랑할 기회를 놓치고 있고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크고 대단한 행동이 아닌 지극히 사소한 행동에서 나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루하루 균형 잡힌 시각을 갖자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저자는 사람과의 관계를 맺을 때 일정한 거리두기를 하라고 하는데요. 특히 슬픔에 빠진 사람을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거리두기라고 합니다. 우리는 공감지수가 높을수록 인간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공감을 하는 것은 공감을 하는 것이고 일정한 거리를 둠으로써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너무 그 감정에 깊이 파고들어 가게 되면 균형이 깨진다는 것인데요. 적절한 거리는 우리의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아홉째는 나와 세상 사이에 소박함이라는 울타리를 쌓자고 합니다. 소박하게 산다는 것은 정직하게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아주 좋은 예시로 아이들의 예시를 들어줬습니다. 아이들은 냉철함과 소박함의 미덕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저자는 자세한 예시는 들어주지 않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이들은 못생긴 것은 못생겼다고 말하고 객관적으로 이야기하며 작은 것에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를 이야기하면서 소박함을 표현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불필요한 외적 소유를 내려놓고 자기 스스로에게 완전히 정직하게 되어 자유를 얻게 된다고도 저자는 말하는데요. 가장 평범한 것이 가장 거룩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내 안의 안식처로 자주 돌아오라고 하는데요. 바쁜 현대인들에게 안식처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지만 우리는 고독과 침묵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편안한 상태로 돌릴 수 있는 자신만의 장소와 시간이 있어야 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이 책을 활용하는 방법은 마음을 열고 매일같이 읽으며 주요 인용구와 이야기를 마음속에 새기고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공부하고 명상을 통해 마음을 들여다보고 간직하며 일상의 삶 속에 녹여내고 믿는 사람들과 대화하고 의심과 실패를 만나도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이 이 책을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정말 그 어떤 때보다 힘든 시기를 우리는 지나고 있는데요. 이런 시기에 책 한 권, 짧은 오디오북이 완벽하게 걱정과 시름, 힘듦을 덜어줄 수는 없지만 조금이라도 치유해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를 중시하면 이기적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내가 바로 서야 내 주위의 것들도 바로 설 수 있고 나를 먼저 사랑해야 내 주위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산책길의 책은 로버트 J 윅스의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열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